자, 문제를 보면은 A가 실수이고 이것을 만족할 때, 아이고, 이거 이 번이네. 오케이? 자, Z의 제곱이 양의 실수일 때 A의 값을 구하라. 이 번 문제는 Z의 제곱이 음수, 음의 실수일 때 A 값을 구하라는 문제야. <clears throat> 그런데 직접 Z를 제곱하려니까 이것은 너무나 크지. 너무나 복잡해. 제곱의 제곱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오케이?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얘를 P라 치환하고 얘를 Q라고 치환을 한번 해보자. Z는 P 플러스 큐아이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Z의 제곱이라는 것은 P의 제곱 플러스 이피큐아이 플러스 Q의 제곱이 되겠지. 마이너스 Q의 제곱이 되겠구나. 따라서 P의 제곱 마이너스 Q의 제곱이 Z의 제곱의 실수부가 되겠고 허수부는 이피큐아이가 되겠어. 근데 문제에서는 모두 양의 실수, 음의 실수, 즉 다시 말해서 허수부가 제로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것은 이피가, 이피큐가 제로가 돼야 된다는 것이지, 즉 다시 말해서 피큐가 제로가 돼야 된다는 것이야. 이거는 P equal 영 또는 Q equal 영을 만족해야 되는데, 자, 이 경우는 세 가지 경우가 존재하겠지. P가 영이고 Q가 영일 때, P가 영이고 Q가 영이 아닐 때, P가 영이 아니고 Q가 영일 때, 이 세 가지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clears throat> 이 경우라면 여기가 영, 여기가 영이 돼서 영 플러스 영이 나와. Z의 제곱이. 따라서 이 두 문제를 모두 만족하지를 못하게 되겠네. 자, 다음에는 만약에 자, 이 경우라고 하면은 P는 영이고 Q는 영이 아니게 돼. 따라서 얘는 영이니까 Q의 제-, 마이너스 Q의 제곱만 남게 되는데 얘가 항상 양수야. 따라서 이것은 항상 음수가 되겠지. 따라서 이 조건은 이 번의 조건에 해당돼. 자, 항상 음의 실수가 나온다는 소리지. 자, 어떻게 돼? 이 경우는 어떤 경우다? P가 영이 영이고 Q가 영이 아닐 때 이 조건 이 번을 만족하게 된다는 것이야. 자, 다음에는 <coughs> Q가 영이 아니고, 아, P가 영이 아니고 Q가 영일 때, P가 영이 아니고 Q가 영일 때 얘가 제로가 된다는 거야. P가 영이 아니라는 소리야. 그러면 제곱하면 항상 얘는 양수가 나오거든. 따라서 Z의 제곱은 양 플러스 영으로 나오기 때문에 항상 양의 실수값을 갖겠지. 따라서 일 번의 조건은 뭐냐면은 바로 P가 영이 아니고 Q가 영일 때라는 말하고 같겠지. 오케이? 자, 따라서 우리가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보자. 자, P가 뭐였어? 요걸 P라고 그랬어. 자, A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 이게 영이 절대 될 수가 없다는 것이야. 이것은 A 마이너스 일, 어, sorry. 에이에이, 자, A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이게 절대 영이 아니라는 소리야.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사가 될 수가 없고 A는 마이너스 일이 될 수가 없다는 조건이 나오지. 그리고 Q가 영이어야 돼. 이거니까 반드시 Q가 영이 돼야 되지. 자, A의 제곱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이가 반드시 영이 나와야 돼. 자, A 플러스 일, A 플러스 이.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 A는 마이너스 이 값을 취할 수가 있어. 자, 이 두 조건을 다 만족하는 것은 이거기 때문에 얘 제외시켜야지. 얘 때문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야. 따라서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다. 자, 이번에는 A의 제곱이 음수일 때 A의 값을 구하세요. 이 문제는 아까 봤듯이 P가 영이고 이번에는 Q가 영이 아니어야 된다는 것이야. 즉 얘가 반드시 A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일이 영이어야 되고, 즉 다시 말해서 A는 사, A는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반드시 어떻게 돼 있어야 돼? Q는 영이 아니어야 돼. 얘가 영이 아니어야 돼. Q가. Q가. 오케이? 자, Q가 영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영이 아니어야 된다는 소리지? 즉 마이너스 일이 안 되고 마이너스 이가 안 된다는 거야. A는 마이너스 일은 안 되고 A는 마이너스 이가 안 된다는 것이야. 그러면 이 조건하고 이 조건을 이거기 때문에 이거기 때문에 자, 이거기 때문에 반드시 같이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자, 얘는 안 된다고 그랬지. 여기에서. 따라서 얘 삭제하면 얘가 정답이 되겠지. A는 사가 되겠네. 오케이.